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AI 2025라는 책입니다. 작년에 11월 달, 재작년 11월이죠. AI 2024라는 책을 그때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이후에 동일한 저자가 2025라는 버전으로 새로운 책을 발간을 했고요. 처음에는 이 책을 소개할까 말까 좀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2024, 2025 그러면 그냥 좀 업데이트 정도 되는 그런 버전이라고 생각이 돼서 좀 약간 좀 소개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내용을 전체적으로 보다 보니까 이 전체적으로 이 AI와 관련된 이 트렌드 그리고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어떻게 좀 변화하고 있는지 그리고 최신 트렌드를 좀 놓칠 수가 없어서 이 책을 소개시켜드리는 것도 큰 좀 의미가 있겠다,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소개를 좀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작년에 북톡방, 작년에 예, 재작년 11월 달에 있는 자료하고 함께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저자는 뭐 설명이나 이런 내용들은 똑같아서 그대로 놔뒀습니다. 네, 김덕진 연구소장님, 또 이 책 발간 이후, 2024 발간 이후로 방송 활동도 많이 하시고 유튜브에서 많이 좀 뵙더라고요. AI 2025 책은 그 한국 뭐죠? 그 트렌드 코리아. 네, 트렌드 코리아 매년 발간되는데 트렌드 코리아에서 말하는 10가지 트렌드도 좋겠지만 실제적으로 AI 쪽에 관심이 있거나 어쨌든 대부분의 산업에 영향을 미치는 AI 같은 경우 AI에 대한 설명이 있는 책이다 보니 오히려 트렌드 코리아보다는 이렇게 AI 트렌드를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좀 들었었고요.
네, 트렌드 코리아.
자, 목차는 이게 전체 8개 장이에요. 8개 장인데 AI 처음에 첫 번째는 그 10대 트렌드, AI 2025의 어떤 트렌드에 대해서 10가지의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범용 AI. 그럼 범용 AI는 일반적으로 예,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흔히 말하는 챗GPT, 클로드, 그리고 제미나이, 코파일럿, 클로바X까지 이렇게 범용 AI 다섯 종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3장에서는 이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좀 기본 좀 작년보다는 조금 더 업데이트된 내용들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맞춤형 챗봇, GPTs죠. 이 내용도 좀 다뤘고, 그리고 그리기를 위한 AI 활용법, 영상과 음악, 그리고 업무별 생산성 AI tool 두 개 장으로 나눠서 설명을 했는데, 우선 4장 같은 경우는 일단 좀 제가 스킵을 했습니다. 굳이 이건 다른 책에서도 많이 다루고 있고 그동안에 소셜스쿨의 원래 포럼이나 여러 가지 책을 통해서도 좀 소개를 드렸기 때문에 이 내용은 굳이 여기서는 이번에까지 소개를 해드리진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리기 같은 경우도 워낙 이제 다양한 서비스들이 많고 어떻게 서비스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측면이 많아서 이 그리기도 간단하게 제목과 소제목 정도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그리고 영상과 음악 이 부분은 작년에 비해서 조금 이제 추가된 부분이고 어쨌든 서비스 소개가 많아서 오히려 그 5, 6장보다는 7, 8장을 좀 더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리기와 영상 이런 것, 음악도 재밌고 신기하죠. 하지만 실제적으로 내 업무에 어떻게 적용할지 측면에서는 생산성 툴이 더 유용할 것 같고, 그래서 이 7장, 8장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서도 쭉 가볼까요? 아니면 먼저 중요한 것부터 1장, 2장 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오히려 7, 8장 하고 나머지를 또 시간을 분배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좀 상황 봐서 좀 조절을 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자, 첫 번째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AI 트렌드, 그리고 범용 AI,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GPTs, 그리고 그리기와 영상음악, 생산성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2025년도의 AI 트렌드 총 10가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트렌드 코리아 2025 같은 뭐 시리즈에서 10가지 주제에 대해서 깊이 있게 많은 연구원들이 같이 제작한 책과는 좀 다르게 여기 있는 트렌드는 전체적으로 키워드와 내용 정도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용 보면 좀 그냥 약간 두루뭉술하게 해놓았던 얘기라든지 그냥 뻔한 얘기 이런 부분도 일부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키워드 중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 책을 내용들을 보면서 필요한 키워드는 이런 것 같습니다. AI 에이전트, 그리고 인터페이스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AI 검색과 관련해서 로봇 기술, 그리고 요거는 AI 언어 모델이 춘추전국 시대인데 여기서는 언어 모델이 아니라 춘추전국 시대라는 게 키워드인 것 같고요. 정말 많은 기업들이 합종 연횡하는 뭐 그런 내용들을 소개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학습 데이터가 중요하니까 데이터 확보에 대해서, 그리고 크리에이터 이코노미는 단순히 크리에이터와 이코노미 별개가 아니라 크리에이터 이코노미라는 그런 단어가 있죠. 그래서 요 단어를 좀 키워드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캐릭터 AI와 AI 인플루언서 비슷한 말인데 좀 AI 인플루언서를 좀 더 방점을 좀 두었고, 이제 파인 튜닝 그리고 여러 가지 쟁점들 이렇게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내용이 전반적으로 그쵸, 460페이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네, 그래서 빠르게 소개를 좀 해드리고 넘어갈게요. 저는 이제 종이책을 최근에 가급적이면 좀 자제하고 전자책을 많이 보는데, 이 책은 제가 밀리서재를 통해서 구독을 하는데, 컴퓨터에서 구독을 하면 자꾸 죽더라고요. 프로그램이 다운되더라고요. 다운되는데 다른 책들은 괜찮은데 이 책만 다운되는 거 봐서 책이 너무 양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닌가? 싶게 생각이 좀 농담 반으로 생각이 좀 들고요. 자, 그럼 이제 10가지 그 트렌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트렌드 10가지 나가기 전에 범용기술이라는 단어를 한번 보시죠. 이제 범용기술. 그러니까 어떤 기술이 등장하면 실제로 적용될 때까지는 시간이 걸리죠. 흔히 말해서 기술이 상용화될 때까지는 시간이 걸린다고 하잖아요. 증기기관도 마찬가지고 그랬고 컴퓨터라든지 여러 다양한 기기들도 처음에 프로토타입이나 개념이 나왔지만 어떻게 보면 상용화되어서 대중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긴 하죠. 그래서 AI도 실제적으로 2022년 2년도에 등장했으니까 대중들에게는 물론 그 이후도 이전에 오랫동안 그 이전에 오랫동안 AI는 연구가 됐지만 이게 대중에 선보인 것은 오래되지 않았는데, 그래서 2025년은 이제 드디어 범용 기술로 진화하는 그 시작점이 아니겠는가라고 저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2025년도 AI 가장 중요한 트렌드가 무엇이냐라고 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이 AI 전문가 또는 AI에 대해서 깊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AI 에이전트가 중요한 키워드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트너에서 조사한 결과 2025년 주목할 10대 전략 중에서 한 7개, 8개인가가 AI인데 그 중에 첫 번째가 agentic AI. 우리나라에서는 통상적으로 그냥 AI 에이전트라고 표현하고 또 영어 표현으로는 agentic AI라고도 표현을 좀 하더라고요. Agentic AI 또는 AI 에이전트. 이 부분이 2025년도 가장 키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빌 게이츠도 자신의 이 블로그에서 5년 이내에 AI 에이전트 시대가 온다라고 2023년 11월 달에 밝혔습니다. 자, AI 에이전트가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는 여러 가지 뭐 배경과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내용이 많아서 모든 내용들을 자세하게 설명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키워드 중심으로 내용 위주로 설명을 간단하게 좀 제가 제시를 해드릴 테니까 뭐 트렌드로 좀 쭉 이해하고 하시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구글의 시연 영상 AI 에이전트를 쇼핑에 적용하는 내용의 동영상, 시연 동영상에 보면 누가 이제 막 밴드가 드럼을 치고 있는데 또 여자 드러머가 드럼 치고 있는데, 아, 키보드죠. 키보드. 키보드 치는데, 야, 영상에서 키보드 치고 있는 저 여자가 입은 옷이 참 좋아 보이는데 나 저거 사고 싶어. 라고 에이전트한테 입력을 하면 그러면 아, 저 중에 키보드 치는 사람, 아, 이 사람 말이죠. 이 키보디스트가 입은 옷은 이런 이런 옷인데 이 옷은 지금 어디 어디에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럼 그 옷을 구매하시려면 뭐 오프라인에서 구매할 수도 있고 온라인에서 구매하면 이렇게 구매할 수도 있는데, 자, 그럼 주문하시겠어요? 주문하시면 지금 뭐 연휴라 좀 물량이 좀 딸려서 언제쯤이면 배송될 것 같은데, 이렇게 쭉 어떻게 뭐 목표를 가지고 이 저 옷을 사고 싶다는 목표를 가지고 여러 가지 다양한 그 방법들을 찾아 나가는 그런.